읽은 말씀을 통해 질그릇 안에 담긴 보배에 관하여 우리 말씀을 나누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질그릇이라는 말도 나오고 이 보배라는 이 말도 나옵니다. 질그릇은 말 그대로 흙으로 구워 만든 그릇을 말합니다. 질그릇은 흙으로 구워 만들었기 때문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 값이 싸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하다는 거예요. 깨어지기 쉽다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이렇게 질그릇이 값이 싸고 깨어지기 쉬운 그릇이지만은 중요한 것이 뭐냐? 그 그릇에 무엇을 담느냐, 무엇이 담겨지느냐에 따라서 그 그릇의 용도와 가치가 완전하게 달라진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칠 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라고 말씀을 했어요. 여기 질그릇, 흙으로 빚어 만들어진 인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고 말씀을 했어요. 보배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질그릇처럼 쉽게 깨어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약한 질그릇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별것 아닌 매우 작은 일에도 쉽게 상처를 입기도 하고 낙심하고 절망에 빠지기도 하는 겁니다. 또 쉽게 믿음이 흔들리며 약한 모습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그릇같이 약한 우리 자신을 믿고 의지하고 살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겠는가? 언제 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질그릇같이 약한 자신을 의지하며 살지 않고 약하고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 안에 보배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살면 우리의 삶은 완전히 새롭게 되는 것이고 달라진다는 겁니다. 비록 질그릇은 형편이 없고 언제 깨어질지 모르는 약한 존재일지라도 그 질그릇 안에 귀한 보배가 담겨져 있다면은 그 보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그 질그릇을 함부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또 함부로 다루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야 할 자임에도 불구하고 약하게 살고 낙심하고 절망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자신은 질그릇같이 깨어지기 쉬운 약한 존재이지만 이렇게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어떤 보배가 담겨져 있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바울은 약하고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자신을 의지하지, 의지하며 살지 않고 질그릇 같은 자신 속에 담긴 보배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의지하며 살았을 때 그 삶이 어떤 삶이 되었다고 고백을 합니까? 팔 절, 구 절 보니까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했다라고 바울은 자신감 있게 고백을 했어요. 바울은 자신이 당한 고통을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고 사방으로 우겨 쌓이는 일, 답답한 일, 박해를 받는 일, 거꾸로 트림을 당하는 일을 당했다고 말함으로 우리는 바울이 당했던 고통과 고난이 어느 정도의 고통인지 대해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바울이 당했던 고난의 목록이 구체적으로 기록된 내용이 나옵니다. 거기 보게 되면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차례에 죽을 고비를 넘기고 사십에, 사십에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태장을 세 번 맞고 돌로 맞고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내고 여러 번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과 이방인과 시내와 강야, 바다, 거짓 형제의 위험을 당하고 수고하고 애씀의 고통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추위에 떨고 헐벗는 고통을 당했다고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믿음을 지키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동안 말할 수 없는 수많은 고난과 죽음의 고비를 넘겼지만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울은 자신의 삶 속에 보배로 담고 살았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해서도 낙심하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서도 망하지 아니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고 바울은 고백했어요. 우리는 비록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같이 약한 존재이지만 우리 안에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져 있으면 그 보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하여금 쌓이지 않도록, 낙심하지 않도록, 버림받지 않도록, 망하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고난과 역경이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구원자 보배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때문임을 알고 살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바울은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할 수 있었던 것도 내가 아니었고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바울은 예수를 믿던 핍박하던 자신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는 것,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 주를 위해 수고하며 헌신할 수 있었던 것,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감당함으로 이겨낼 수 있었던 그 모든 것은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바울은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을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의 고통이든 환난이든 아픔이든 모든 것이 은혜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요, 축복이요, 좋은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사정과 형편을 먼저 생각하고 내가 할 수 있겠다, 할 수 없겠다 기준을 삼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모든 일들이 자신이 생각했던 계획과 형편에서 벗어나게 되면 안 된다고 낙심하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내가 비록 질그릇 끝이 약하지만 내 안에 보배 되신 주님이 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환난도 아픔도 눈물도 낙심과 절망도 은혜가 되므로 축복이 되고 좋은 것이 되고 유익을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보배 되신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자신의 사정과 형편이 먼저가 아니라 보배 되시는 주님을 내 안에 담고 사는 것을 삶의 우선순위로 삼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약하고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이지만 이 약한 질그릇 안에 보배 되신 예수님이 담겨져 지게 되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은혜가 되므로 우리 성도들도 오늘 말씀에 바울과 같이 모든 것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사방으로 우겨 쌓이고 답답한 만나도 고난으로 끝날 인생이라면 걱정해야 되고 낙심, 절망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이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고난 앞에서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오늘 나로 하여금 낙심케 하고 있습니까? 낙심하지 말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실 뿐만 아니라 환난을 당할 때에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도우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때에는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바울은 자신의 질그릇 끝이 약하고 깨어지기 쉬운 존재이었지만 그 질그릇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졌을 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했다고 했어요.
답답한 일을 당했지만 낙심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았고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은 약한 존재이지만 우리 안에 보배 되신 주님의 부활의 생명을 담고 있기에 무슨 일을 만나든지 낙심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잊어버리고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이 약하고 부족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구원의 기쁨을 주시고 오늘도 질그릇 같은 우리 약한 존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역사함으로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도록, 망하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 보배 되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음으로 우리는 강하고 담대한 사람으로 세상을 이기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초원교회를 능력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기도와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 되어 주의 뜻을 이루어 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 영육에 강건함을 베풀어 주옵소서. 연약한 몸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중에 또 몸이 약한 성도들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회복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헌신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저들의 가정과 건강과 자녀와 후손, 저들의 직장과 생업, 모든 범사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더욱더 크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우리 주님 홀로 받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